네, 유리수와 소수의 관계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 우리 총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유리수. 자, 무엇을 유리수라고 했죠? 자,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자, 분모도 정수여야 되고요. 자, 분자도 정수여야 되죠. 물론 분모는 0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지? 자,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우리는 유리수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따라서 유리수는 자, 어떻게 분리할 수가 있었습니까? 예, 정수하고요. 자, 여러분 정수도 유리수였어요. 그리고 정수 아닌 유리수가 있었죠. 정수 아닌 유리수가 있었는데 자, 정수는 또다시 양의 정수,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니? 자연수라고 하죠. 자, 그리고 0이 있습니다. 음의 정수는 뭐예요? 음의 정수는 자연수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모두 유리수입니다. 아셨죠? 그 이유는 요런 꼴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때 얘들아 우리 이 정수 아닌 유리수 보이세요? 이 정수 아닌 유리수. 자, 우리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기억을 한번 해주세요. 자, 2분의 1, 정수 아닌 유리수 맞죠? 0.5. 무슨 소수예요? 유한소수죠. 자, 유한소수다. 적어보실까요? 자, 그리고 3분의 1. 우리 요거, 자, 어떻게 나타냈어? 0.33333이 반복이 됐었죠? 0.3 땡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얘는 이제 순환소수인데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입니다. 그쵸? 예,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들아 보세요. 우리는 이제 이들의 관계를 이제 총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보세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자, 소수로 나타냈더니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가 된다. 맞습니까? 맞죠? 자, 그럼 또 질문합니다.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맞나요? 맞죠? 왜? 유한소수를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죠. 자, 그리고 순환소수도 마찬가지잖아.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얘들아 유한소수하고요. 순환소수는요. 뭐가 된다? 유리수가 된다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 소수는 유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무한소수가 이렇게 순환하는 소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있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게 파이잖아요. 그지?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뭐가 아닐까요? 유리수가 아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유리수라는 것은요. 이렇게 정수분의 정수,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어야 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까지 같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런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자, 이것도 무한소수는 맞지만 여러분 이건 유리수가 아니죠. 왜? 이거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없거든요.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없다라는 거죠.